저 이거 주로 아닌데.
거의 왔어요. 왕들의 안식처. 멋있다.
난이도는 어떻게 확인해요?
신화예요, 신화.
아, 신화예요?
신나.
네, 신화 맞아요. 신던이 아니라고? 다 나와보세요.
방금 영웅이란데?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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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 어 깜짝 놀랐네.
야, 뭐야 이 공룡은?
<laughs> 어, 나 진짜.
이백만 골짜리 탈 거.
이게 이백만 원짜리라고요?
어어.
진짜 이백만 골드, 이백만 골드.
아, 오백만 골, 오백만 골.
언니 돈 많아? 만 원 있는데.
거지네. 아는 척하지 마. 이십이만 골 됐어, 나.
언니 나 만 원만.
자.
어 난이도 신화다 이제. 오 바뀌었어.
<laughs> 갈게요.
아, 이건 그냥 전방만 피하면 돼요. 전방만 이쪽은.
내 전망만 피하기. 너무 쉬운데. 아, 워롭다고 하는 사람 다 나와.
응. 어렵다 그래서 쫄았는데.
비격 치시면 돼요.
저거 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이거 비격 치세요.
아이고.
비격, 비격, 비격.
이게 뭐야 이거.
이격이 뭐예요?
비정경류. 그 종특, 종특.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아, 또 공포야.
공부 엄청 걸린다.
네, 계속 됐어, 됐어, 됐어.
저기 애드 났어. 저기 공포 걸려가지고.
누가?
맙소사.
저기.
경호님 애들한 것 같아.
경훈이.
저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가면 안 될 것 같아.
나 비정경이 뭔지 모르는데?
하지 마요. 힐러 죽어.
전방만 피하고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힐러가 지금 죽어가지고.
아, 힐러 언제 죽었냐?
힐러 있었어요?
힐러 왔죠? 힐러 왔죠?
왔어요.
갑니다.
경호님 안, 경호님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전방 조심.
전방 피하고.
전방!
아!
해야겠다.
나 비정경로 오늘 처음 써본다.
네.
이게 쫄이라는 얘기죠?
왜 어렵냐면 경호님이 아까 공포를 애드냈어. 두 마리 데리고 와서.
죄송합니다.
경호님이 알려주시는데 좀 약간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이게 단으로 치면 몇 단인가요?
킬이 없냐?
빵단 일 단이라고 보면 되겠네. 일 단.
뭐요?
한 마리씩 당겨서 잡으시면 돼요. 좀 위로 올라가서 잡아야 애드 날 수 있으니까. 아유, 애드 났고 이거 저 비격 치면 돼요. 비격.
언제 칠까요?
이격이 뭐죠?
네, 저, 저, 저기 줄에 소화라고 보이죠?
비정경로. 비정경로.
저거 비격 치시면 됩니다.
좋아요. 데리고 올까요?
지금 비격 돼요. 지금 비격 안 치면은 전멸해요.
네, 저
여기 뭐예요?
나 공포야, 나 공포야.
썼습니다.
네.
망했어.
몇 번이에요? 몇 번?
어, 나 썼는데?
하고
아, 나 공포.
어, 왜 죽었죠?
어 뭐야?
차단, 차단 최대한 하시면 돼요. 다음 차단 할 사람이 없네.
하고 있어요.
뭐야, 이게 네임드 아니었어?
저 빨리 부활.
네임드 잡은 거예요?
아니, <laughs> 네임드
이것도 네임드가 아니네?
되게 많이 좋아졌다, 초반보다.
언니 괜찮아졌지?
어,
힐러는요?
이게 맞.
진짜 우리 많이 좋아졌다.
힐러, 힐러는요?
이거 근데 네임드가 아니에요?
저기요.
어, 컨트롤 V 누르면 그거 없어질걸? 그 이름표?
똑똑.
어, 힐러 엄청 잘하시네. 많이 늘었네요.
네임드 젠이 여기서 되는 거야?
어!
아니, 아니 떠든다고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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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힐을 안 하시네.
저 뭐
뭐야, 뭐야.
아니, 약간, 아니, 아니, 잠깐만요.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완전 쫄을 아냐.
탱커 제가 죽인 거예요?
네. 몰라 말해요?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바로
<laughs> 몰라 말해.
<laughs>
아니,
저 탱 어디가?
어, 큰일 날 뻔했다.
자, 땡겨 오시죠.
근데
땡겨요, 땡겨.
아우, 내가 땡길까?
아, 잠깐만. <laughs> 무서워.
덕을 차단해야 될 것 같은데.
의술사를 먼저 잡아야 된대요. 어, 죽는다.
썸님.
죽어요, 죽어요?
탱커 왜 죽여요?
야, 탱 또 다이.
와, 힐러 힐 안
탱커 왜
와, 잠깐만,
나,
죽여요?
어, 진짜 자, 잠깐만, 진짜 선생님들 잠깐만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안 나?
잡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내가 알려드릴게요. 오지 마세요. 대기해요, 대기해요. 아이고, 오, 아, 오지 말라니까. 빨리, 빨리, 빨리 쳐요. 빨리, 빨리, 빨리.
어디요, 어디, 어디요?
아, 누가 가, 누가 갔어요, 지금?
온다, 어떡해.
거기서 죽어, 그냥 죽어.
아, 뭐 이거. 아, 죽어도 상관없긴 한데. 아, 오지 마요. 오지 마. 오지 말라니까. 왜 이렇게 막.
오지마, 거기, 어.
오지 마요.
볼까요?
이거 나가야 되겠다.
아, 그냥 지나쳐갔는데?
아, 나가지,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나가면 안 되지.
나가지 말래, 나가지 말래요.
나가지 말고.
여기서 죽으면서 바로바로 잡는 거야.
이렇게 부활, 부활 바로바로 하면 언젠가는 잡겠죠?
나는
어, 이거 되게, 되게 좋은 택틱인데 이거?
맞네요.
바로바로 부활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힐러 필요 없지 않나?
솔직히 지금도 필요 없어요.
어.
이게 공략인가요?
네.
원래 이렇게 잡는 거죠?
가끔은 이렇게 잡아요. 얘는 잡을 수 있으려나? 똑같은 애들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 전략 쓸래요? 아니면은 일단 아무나 냉덧 깔고, 아, 냉덧을 던지는 거 아닌가?
그 전략 쓸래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매제하고 올까요?
예?
의술사 매제할까?
예. 아, 어, 뭐야, 뭐야, 땡겼다.
벌써 풀링했어. 벌써 풀링했어.
아니, 이거 아니, 땡기면 안 되지. 아, 잠깐. 아, 이거 해, 혜영님 살려요. 혜영님 살려봐, 살려봐.
어, 어, 냉도 잘못 던졌다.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이거 저항이야.
아니, 그 땡겼어요.
해랑 잡.
본섭은 매즈를 미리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시간부로 욕 가능한가요?
엔젤님 귓말
그러면
어.
받고 싶으세요?
엔젤리 아직 기술 못 받아보신 것 같은데?
네.
안 도와주십니까? 간장님한테 잔소리하니까 저한테 귓 맞았어요.
언니 죽어.
저한테 니 거나 잘하세요.
이거 이거
병신이야 귓 맞았어요. <laughs>
뭐라고 뭐라고요? 디디님한테
니 거나 잘하세요. 야, 귀 맞았어요.
그거 내가 냉덧을 우술사 해보세요. 우술사.
갈게요.
지금 던져요. 지금 던져요. 던져요.
던져, 저기, 저기다 한번 던져볼게요.
갈게요가 아니라, 예, 던져요.
언니 한번 해봐.
면역.
어? 아, 면역이야?
뭐야?
매즈가 안 돼.
뭔데?
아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입구로 가자.
안 된 거야?
입구로 가서 잡지.
이거 혜영님도 입고 가세요. 내가 땡길게요. 다 가요. 다 가요. 다 가. 다 가. 다 가. 아니 왜 또 왔어?
일단,
아니 가라.
아, 빼요.
뭐, 뭐 했어요?
언니 도망가. 그 뒤도 보지 말고.
아사.
지금 보고 있어요.
왜, 왜 앞에 또 뭔 일 있어요?
오케이, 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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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어어어.
어, 힐, 힐.
저 힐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은데?
힐 안 하는 것 같아.
그냥 계속 부활해요. 계속. 뭐.
장비 박살났다. 이거만 잡고.
이거 자꾸 나가서 또 수리하고 올게요.
<laughs> 네.
첫 번째 어려운 건 이제 깬 거죠?
그쵸, 어려운 건 좀 지나간 거죠?
계속 이렇게 깨야 되나요 혹시?
설마 막냉까지 여기까지 끌고 오나요?
<clears throat>
<laughs>
메인도 여기까지 끌고 와야 돼?
<laughs> 니임스 여기서요?
가렌이 마이크, 예, 아, 말씀, 말씀 없으셔가지고.
네? 이제 일 넴이거든요. 일 넴. 디버프가 걸리면은 지금 저 황금 날뱀 있는 쪽 있죠? 그쪽으로 이제 깔고 오시면 돼요. 디버프 걸리면은. 나중에 쫄이 나오는데 그게 네임드한테 한 마리라도 닿으면은 그냥 공략 실패니까.
아.
화덕같이 생겼네, 생긴 거는?
음.
고단에서는 얘가 제일 어려운데 딜 안 나오면 전멸인 네임드라.
잠깐만요. 드리블을 지금 이게 어 뭐야?
어, 야, 뭐 했어요?
어, 뭐야? 오!
아, 그냥, 그냥 거, 그쪽에서 탱 하세요.
죄송해요.
그쪽에서.
드리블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탱 하고, 여기 탱 하세요.
네.
탱. 여기서 탱 하시고. 지금 내가 걸렸잖아요.
어.
좀 가까이 깔려. 아니, 탱커는 가만히 있어요. 탱커는 가만히 있어요. 탱커는.
가만히 있을게요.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죽겠다. 힐.
전멸, 전멸, 전멸.
쫄 생겼다.
저게 이제 네임드한테 닿으면은 전멸이에요.
아, 그래요? 그, 어떻게 하면, 안- 네.
만약에 쫄이 생기면은 탱커가 드리블하면서 잡아야 돼요. 그 쫄한테 안 닿게.
음.
슬라임이 생기면
멀리 깔아야 된다고?
음.
네임드를 드리블 해가지고 쫄이 없는 쪽으로 가면 돼요?
최대한 네임드를 한 곳에 붙잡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 오 레벨이 아니라,
슬라임도 같이 데리고 가요?
네임드 쪽으로 쫓아오는 건데 그게 닿으면은 공략 실패예요. 끝난 거야.
아, 슬라임이랑 네임드 다 하면 보호막이 생기니까.
네, 절대 안 닿게 해야 돼요. 절대.
아.
왜 자꾸 헤드 나는 거야?
자꾸 에드나?
누가 자꾸 활을 쏘는데?
자꾸 누가 에드내는데?
아니, 저, 이거 지금 미션 아닌가요, 지금 이거? 미션
아니,
간장 언니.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미션인가요?
아니, 이거 미션이야, 이거 지금 미션이야, 이거.
미션이면 미리 얘기를 해줘.
아, 아니요. 진짜 아니요.
미션인 것 같아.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차라리 n분의 일이라도 하자.
일 번, 아니,
맞아.
아, 죄송해요.
어, 잠깐만.
최대한 그냥 멀리 깔고 오세요. 제가 방금 깐 것처럼.
이건 도망치는 거 맞죠?
네, 안 맞는 거예요. 맞으면 안 돼요.
힐, 힐.
또 나왔죠. 드리블해요, 드리블. 뒤로 가요, 뒤로, 뒤로. 아, 뭐야, 이거 누가 여기다 깔았어.
나, 나, 나 맞아.
어!
전멸이에요.
양쪽에서 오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네, 전멸, 잠깐 이거, 아, 신더는 이게 쫄이 피가 낮아가지고 잡으면 되는 거. 더, 그, 거기, 아니, 더, 더 나가요, 더 나가, 더 나가. 거기서 탱하시면 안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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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힐러는 쫓아와야 되고. 이것도 누가 여기다 꺼냈어.
어.
나왔어, 나왔어, 전멸해. 공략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자기가 디버프가 걸리면은 시간이 한 십 초 정도 여유 있어요. 기둥을 찍어놔야겠네요.
아, 저 그게 아니고 중요한 문제가 지금 누가 미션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누가 틀어.
아니, 그럴 거면 차라리 반띵 하든가.
아니, 진짜 아니에요.
n분의 일 하죠.
지금 이 분위기에서 미션 할 정도면 한 이백만 원짜리 미션 아닌가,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지금 기둥, 기둥 나 찍어놨거든요. 위쪽에다 까시면 돼요.
공약은 알겠어요.
그러니까 먹힐 것 같으면 그냥 딜러들이 슬라임 치면 될 것 같아요.
어, 슬라임 피가 금방 다네요, 보니까.
저 네모 X 저거 징은 뭐예요? 절로 가요?
절로 가는 게 아니라 저기다 바닥을 깔라고요. 예, 예.
아하.
탱은 어차피 안 걸리니까 신경 꺼도 돼요. 어? 거기다 탱하시면 안 돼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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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드리블. 아니, 거기다 탱하시면 안 돼요.
반대쪽, 반대쪽 가, 반대쪽. 징표 반대쪽.
네, 계속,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세요.
저, 저, 저 드워프.
자, 맞은 사람은 징표로. 맞은 사람은 징표로.
거기, 거기 가만히 있어요. 거기서 가만히 있어요. 아, 그만 움직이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왔다. 슬라임, 슬라임.
됐어요, 됐어요. 지금 드리블해요. 이제 드리블해요.
나, 마- 나 맞았어요. 저 뒤로 가요.
슬라임 내가 잡을게.
그니까 뭐야, 이거.
혜영님, 혜영님, 해, 혜영님 해.
바닥 밟으면 죽어?
바닥 밟아도 데미지 있어요.
힐.
안 밟아야 돼요.
내 현이 글로 가면 안 돼요. 나 시 안 보여.
전멸이에요. 못 잡아, 못 잡아.
쫄이 너무 많은데, 여기?
그러니까 이거를 쫄을 잡는 게 아니라 네임드를 쳐가지고 딜로 잡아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이거 못 잡거든요?
그쵸?
어떡할래요? 프리 패스 할래요?
프리 패스가 뭐예요?
<laughs> 내가 그냥 템, 내가 템 입으면 돼. 스펙 문제면은 내가 그냥 템 입으면 되는 거라서.
슬라임 올 때만 그때만 드리블하고 나머지는 고정해가지고.
그러니까 탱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 무빙이 되게 심한데 그럴 필요 없어요. 딱 서가지고 고정시켜줘야 돼요. 만약에 바닥을 쓰잖아요. 영도 썼다가 바로 이렇게 돌진 박으면은 몹이 그냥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어요.
알겠.
다.
근데 그것 때문에 못 잡는 건
사탕 사
원래 그러다니까?
아니고 딜이 좀 안 좋은데
저희 피 많이 뺀 거 아닌가요, 근데?
드리블 할 때쯤에 잡아야 되는데 일단 가보죠. 블러드 써보고 해보죠.
네.
근데, 근데 지금 블러드가 누구한테 있어요?
내가, 내가 킬게요, 내가.
블러드가 뭐예요?
아, 전사한테 블러드 있어요? 응.
이라고 좀 블러드보다 살짝 낮은 거. 블러드가
가세로 만드는 거.
저 이때요.
네.
아, 저기 펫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블러드가 뭐예요, 근데?
나 못 살겠는데?
희축이 없어요?
저 가고 있어요.
희축 그런 거?
없어.
아이고.
없어, 없어, 없어. 제가 너무 멀리 안 갈게요. 이거 제가 너무 멀리 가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힐시아 나온 데 대충 깔고 그냥 탱커 살릴게요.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죠.
한번 해볼게요.
시야 나오죠.
네.
지금 보이죠?
네, 보여요. 이거 쫄 가요. 저, 저.
와, 누가 여기다 깔았어? 아, 진짜!
야, 이거 여기다 깐 거 누구야?
네, 먹었어, 먹었어요. 전멸.
누구야? 누가 여기다 깔았어요? 빨리 자세요.
아,
전 아닙니다.
아직도 공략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 같아.
이거 공략대로만 했으면
먹을게요.
저기, 다시 보기, 다시 보기로 확인하시죠.
깨는 건데?
다시 보기로. 슬라임 죽으면서 바닥 깔리는데요? 네, 거기 아무도 없어.
아, 슬라임 죽이면 다시 그 자리에 똑같은 바닥에 깔려요.
중간에 있던 바닥이 그 바닥이었어요. 슬라임이 죽으면서 바닥 깔았어.
아, 그러면 무빙 해야 되는 거네, 탱커가?
어, 뭐야, 뭐야, 풀링했네.
왜, 뭐야, 왜?
그것도 누...
네네, 네네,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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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내 집중.
관문 깔아놨어. 관문. 관문 타고 오면 돼. 디디님, 가서 관문 타고 와.
어, 어, 안무 센스, 오.
오, 대박. 잠깐만요.
네, 드리블 잘하고 있어요.
어, 드리블 좋아요. 어, 야, 쟤 쪼란마 가요? 오, 오, 다시 드리블 좋아요.
네, 이거 힐러, 힐러 쫓아와요, 힐러 쫓아. 양꾼이 좀 쫄처리 좀 해줘요, 그냥.
네네.
방, 네, 전멸, 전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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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이쪽으로 와, 이쪽.
아, 나, 나 네임드 풀딜 할 거야.
어?
쫄딜 하지 말고.
쫄딜하고 있어요?
네.
혹시? 아니, 쫄딜하지 말라니까요.
원래 네임드만 잡는 거 아니에요?
그쵸. 처음부터 우린 끝까지 네임드 잡자고 했는데.
이게 지금 제일 쉬운 건가요? 날뱀이?
왕안이 전체적으로 다 어렵고요, 네임드들이.
아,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다기보다는 tactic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너무 아프니까. 아, X다 이거.
저, 저, 저 바닥이에요? 멀리 못 감.
누가 또 엿다 깔았네.
저 멀리 못 가가지고.
이거 둘, 아, 먹었어요. 전멸.
또 먹었어요?